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dokkanbattle 글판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민첩의 마인부 순수. 이번에 극한의 제트가 각성되지 않았습니까? 근력의 오지토와 이제 같이 극한의 제트가 각성이 왔는데, 제가 이 친구가 세 개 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세 방향 뚫어주고요. 영공 회심 잘 뚫어줬는데 써볼게요. 자, 민첩 속성의 기록 플러스 이의 공방체가 칠십 퍼센트 올라가는, 뭐 리더 스킬은 애매합니다만은 어, 디펜스를 대폭 줄이는 초특대 데미지를 가하는 필살기가 되겠고, 턴 시작 시 에이치피 십사 퍼센트 회복, and 터트린 기구술 한 개당 어택 십사 퍼센트 up, 디펜스 칠 퍼센트 up, 에이치피 회복도 빵빵하게 하면서 공방도 뭐 나쁘지 않게 올려주는 그렇게 변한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진짜 사실상 뭐 안 쓰이지 않았습니까? 일단 뭐 지능 순수부랑 이름이 같고 하기 때문에 안 쓰인 친구인데, 이번에 극한의 제트각성이 되면서 그나마 좀 나아진 것이 아닌가 싶어서 이런 덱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바로 변신 강화 덱 오랜만에 꾸려봤는데, 어, 모두 다 에이치피 회복이 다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어떤 형태로든 간에, 필살기 날려서 하든 간에, 아, 등장만 하더라도 하든 간에. 그래서 일단은 뭐 좀비 덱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일단 총 에이치피 사십오만까지 가니까 좋고요. 뭐 아시다시피 리더인 이 근력 악부, 뭐 저랑 개인적으로 어, 아주 좋은 인연이 있는 친구는 아닌데 아시다시피 뭐 이 친구는 변신하면은 에이치피 회복 관련이 붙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기술셀, 여러분 아시다시피 필살기 날리면 에이치피 회복하고요. 이 변신 프리저는 등장할 때마다 에이치피 회복하고요. 어, 이번에 주인공 이 친구도 등장하면은 에이치피 회복할 테고요. 이 엘알셀 같은 경우도 그냥 극대 데미지 날리면은 에이치피 십 퍼센트 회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십일 호 누님도 어, 지금 자성 우화가 뚫려 있는데 필살기 날리면 에이치피 회복, 변신하면은 등장만 하더라도 또 에이치피 회복이 있기 때문에 재밌지 않나 싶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지금 주인공은 아니지만은 리더인 이 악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신을 해야지만 이제 에이치피 회복 관련이 붙는데, 얼티밋 손오반이 돼도 붙었었나요? 그 에이치피, 아, 시, 시, 아, 붙어 있군요. 턴 시작 시 에이치피 십 퍼센트 회복 붙어 있기 때문에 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변신 프리저도 오랜만에 쓰네요. 변신 프리저는 기본 단지만 뚫려있고, 제 악부랑 게스트 목록에 빌려온 악부 모두 기본 단지만 뚫려있습니다. 아, 아픈데요? 아팠어요. 필살기는. 자, 이거 악부는 사실은 변신을 뭐 해야지 어떤 형태로든 간에 어, 변신을 해야만 좀 더 좋아진다 할 수 있겠고, 상대편 공방 줄인 거 게이득.
좋습니다. 변신 프리저도 오랜만에 쓰네요. 자, 에이치피 회복은 또 얼마나 해줄지 관건인데, 자, 일단은 이 순수부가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 한번 했고요. 가봅시다. 일단 그 기본 일단 뭐라 해야 됩니까? 아이디어는 이 마인부끼리 붙여놓은 다음에 뭐 마인이라든지 잔혹이라든지 방금 보신 대로 발동이 되거든요. 마인도 공격력 올려주고 잔혹도 공격력 올려주고 뭐 무한 재생 이런 것도 있는데, 음, 무한 재생 이 친구도 있었나요? 이 친구도 무한재생 있죠. 거기다가 그 보스캐리까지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오늘의 주인공은 볼만할 것 같은데, 아무튼 마인부끼리 붙여놓는 그런 일단 이미지를 하고 왔거든요. 가보겠습니다. 물론 이 오늘의 주인공 이 친구가 지능 순수부와 마찬가지로 기력 수급 관련 링크가 없는 게 또 아쉽긴 합니다만은, 근데 그만큼 에이치피 회복을 잘해줄 것이고 보스캐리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 않아 싶거든요. 초격전까지 있기 때문에 또 공격력도 곧잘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무지개 구슬을 하나 터트리고, 아, 무지개 상관없군요. 그냥 구슬 아무거나 터트릴 때마다 공방 올라가니까 일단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공격력이 십칠만 나오고 있고 디펜스도 오만 천 나쁘지 않고, 자, 엘알셀 같은 경우는 자, 극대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게 에이치피가 사십오만 정도 가고 있는데 에이치피 십 퍼센트만 회복하더라도 사만 오천이거든요. 어마무시한 건데, 음, 좋은 것 같아요. 야, 백만 넘어가는군요. 회심까지 떴고요. 역시 세개방 돼 있기 때문에 자산 우화가 뚫린 거랑 안 뚫린 거는 차이가 크죠? 변신 프리저 갑니다. 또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할 테고요. 좋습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 악부도 변신할 테니까 보도록 하겠고, 자, 이번에는 뭐 이십일 호 누림도 나왔기 때문에 에이치피 회복 정말 개이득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갈까요? 가자. 이십일 호 누님도 역시 뭐 패시브에 자신의 기력을 그냥 자기가 올려버리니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가자. 계속 에이치피 만땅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 그야말로 이 좀비 덱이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친구들만 데려왔거든요. 변신 강화덱. 약간 좀 안타까운 거는 그 악부를 사실은 좀 찾기가 어렵습니다, 요즘에. 어, 게스트 목록이라든지 친구 목록에 세팅해 놓으신 분들이 적은 것 같아요. 찾기가 약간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고, 백만. 좋습니다. 데미지 좀 받았지만 또 다음 턴에 순수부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했고요. 다음 턴부터 이제 변신하겠군요. 다섯 턴째부터니까 다음 턴부터 변신할 텐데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가고요. 가자. 그 다음에 역시 기력 수급 관련 링크가 없는 게 여기서 좀 아쉬움이 드러나긴 하는군요. 가자. 필살기를 못 때린 건 큰데 사실은 단단하고요. 야, 백삼십오만. 공방이 같이 올라가는 또 패시브로 바뀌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거든요. 자, 변신합니다. 얼티브 흡성으로 가겠죠? 가자. 이십일 호 누님도 변신할 가능성이 있는데 아직 안 하고 있고요. 이타다키! 볼 때마다 생각납니다. 명, 그 원작이 애니, Z. 오, 가는군요. 이십일 호 누님 가자. 와싹. 이거는 멘트를 모르겠네요. 제가 이거 원래 파이터즈가요? 원래? 아, 히어로즈구나. 드래곤볼 히어로즈 콜라보였네요. 근데 어, 맞나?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요. 아, 파이터즈 맞군요. 파이터즈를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멘트를 잘 모르겠네. 자, 이번에 이렇게 변신이 되면서 링크도 바뀌었죠. 보스킬이 붙었고 경이로운 스피드 붙었기 때문에 좀 더 이 기력 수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자, 가자. 일단 극대 날리면은 <laughs> 에이치피 회복 하겠죠. 가자. 이십일 호 누님도 등장만 하면 에이치피 회복이니까 지금 또 만땅 같고요. 역시 좀비덱 단단하고 백삼십일만. 거기다가 다음 턴에서도 악부가 변신을 하면은 또 얼티미 손오반 브루스한 친구가 될 거기 때문에 또다시 에이치피 회복 또 가능한 친구가 하면 늘어난다. 그야말로 일곱 명 모두가 가능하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에이치피 회복이 백십사만. 재밌네요. 너무 멋있습니다. 단단하고요. 이십일 호 누님도 더 세졌고요. Danger time. 단단하고요. 자, 또 한 번 변신하면서 에이치피 회복하고 순수부까지 나오면서 에이치피 회복할 테고 또 한 번 이따다끼. 어, 재밌습니다. 덱이 좀비덱. 야, 이건 뭐 에이치피 회복이 깔끔하게 됩니다. 아까 보면 십사 퍼센트 회복이니까 십 퍼센트만 해도 지금 사만 오천이 회복이 될 텐데 더 된다는 뜻이죠. 좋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경이로운 스피드가 또 붙었기 때문에 저 변신 프리저랑도 맞네요. 저 악부 가운데 원래 악부인 빨강색. 자, 이거는 근데 또 안타까운 게 역시나 기력 수급이 애매하다는 측면에서 어, 순수부가 필살기를 못 날리겠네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갈까요? 가고 이렇게 가고요. 가자.
영공 안 떴고. 필살기의 디펜스를 대폭 줄인다밖에 없는 건 역시 아쉬울 수가 있는데, 음, 뭐라 해야 되죠? 근력의 오공삼 있지 않습니까? 초사이언 삼 오공? 그 친구와 같이 극한의 제트각성이 돼서 엄청 뭐 좋아졌다기보다 약간 좋아진? 그쪽 레벨이기 때문에 이 민첩 순수부가 그래서 약간 엄청 좋게 만들진 않고 약간 좀 애매하게 만들어 놓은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랑 이제 그 근력의 오공삼 약간 좀 같은 급이라 봐야겠죠? 오공삼 민첩 같은 경우는 극한의 제트각성 통해서 엄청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다만 이제 근력의 오공삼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게, 물론 좋아지긴 좋아졌지만 애매하게 좋아졌기 때문에 그 친구 라인이랑 같은 라인이라 생각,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순수부 같은 경우도 그 체력의 순수부 같은 경우는 더, 더 엄청 많이 좋아졌는데 이 민첩의 순수부는 약간 조금 더 좋아졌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속성도 유리한 우리 기술셀한테도 필살기 날리면 에이치피 십이 퍼센트 회복이죠? 십이, 아, 십 퍼센트군요. 맨날 헷갈리면 되고 십 퍼센트 회복이고, 어, 이 친구가 날리면은 에이치피 또 십 퍼센트 회복이고요. 가자. 근데 얼티브가 뭐 이미 이 친구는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했었죠. 아까 보니까. 보면은 턴 시작 시 에이치피 십 퍼센트 회복이니까 십 퍼센트 회복이 세 명이라, 세 명이면은 사만 오천이 세 명이니까 거의 한 십사만, 십사만이 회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거고. 계속 만땅 차이죠, 에이치피 지금. 어우, 백칠십삼만. 그러고 보니까 이 리더 스킬이 악부가 백오십 퍼센트 리더지 않습니까? 그것도 은근히 꿀이네요. 자, 안 아팠고. 야, lr, 셀, 우화가 뚫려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걸로 또 에이치피 회복하고요. 만땅이죠? 자, 평타만 날렸고. 여기서 또 순수부와 이십일 호 누님 거리, 그리고 얼티브가 등장하면서 에이치피 회복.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가서요. 가자. 공격력이 십구만 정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디펜스가 오만 육천. 괜찮습니다. 또 에이치피 맞다 탔죠? 어, 필사 이것도 중간 확률로 필보 있지 않았나요? 번호 이거? 어, 안 걸렸고 좀 아팠네요. 그러나 날리면서 에이치피 회복가 없습니다만 다음 턴에도 회복할 겁니다. 와, 회심! 한 방에 끝냈고. 자, 이제 다음 턴 시작할 때 힐대건 가는데 바로 이제 프리저도 등장하니까 변신 프리저 회복을 할 테고요. 엘알셀이랑 기술셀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또 에이치피 회복 괜찮겠습니다. 필살기 날리면 회복하는 친구 두 명 있으니까 또 좋네요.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는데, 어, 이렇게 할까요? 일단은 날려주고, 그 다음에 엘알로 필살기 날리면서 에이치피 회복해주고, 어, 기술셀 날리면서 dokkan 모드까지 날아가겠네요. 가자. 에이치피 회복 또 되는 거예요. 다음 턴에. 그러면 dokkan 모드 날리기 때문에 dokkan 모드로 회복하고 끝나겠네요. 엘알셀이랑 기술셀은 공격 안 할 테니까 이 변신 프리저가 마무리 해줄 것 같거든요. 가자! 그래서 지능 순수부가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뭐 이 순수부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체력 순수부도 있지만은 체력 순수부는 역시 뭔가 좀 서포터 공방을 가-, 좀 우리 편 올려주는, 좀 올려주는 그런 친구로 쓸 수 있지 않습니까? 다만 이 민, 민첩 순수부는 서포터는 아니니까 음, 우리 편 에이치피 회복 잘 시켜주고 그러면서 자신이 이제 공방까지 올리는 이제 그런 식으로. 오, 안 끝났군요. 이거 프리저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 안 끝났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또 입맛에 따라 골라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당연히 제일 좋은 거는 개인적으로 지능 순수부라 생각합니다. 에이치피 회복하는 게 필살기 날리면 있는 지능 순수부이기도 하고요. 음, 당연히 고르라면 저는 지능 순수부를 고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음, 뭐 왕도는 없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게임에. 또 원하는 캐릭터를 쓰는 게 이 재미 아니겠습니까? 이 게임에. 회피 엄청 뜨고 있네. 자, 이거 죽이고 백삼십오만. 야, 이 순수부 민첩 친구가 이렇게 공격력 뜨는 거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게 뜨네요. 또 변신하면서 에이치피 회복. <laughs> 좀비입니다 진짜. 끊임없어요. 이십일 원 눈까지 나오면서 또 에이치피 회복이고요. 이렇게 가야겠네. 가자. 이 친구만 처리하고 뒤로 가기 눌러도 될 것 같은데. 자, 엘알세도 좋구요. 자, 먹는 소리 죽이고 포토웨이브. 자, 깔끔하게 처리하면서 공방까지 줄이는. 그러고 보니까 악부 두 명 공방 줄이는 게 있고, 이, 이십일 원 누님도 공방 줄이는 게 있고, 좋습니다. 이 정도 마무리하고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순수부 민첩 극간의 제트각성이 완성됐기 때문에 한번 써봤는데, 악부 샌드위치로 해서 변신 강화 덱에 넣어서 어, 좀비 덱으로 한번 꾸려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꾸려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이 그 순수부가 어, 변신 강화 여기 있구나. 순수부 같은 경우 이 친구 말고도 굉장히 많죠. 어디 있습니까? 일단은 뭐 제일 생각나는 게 먼저 생각나는 게 지능 생각나는데, 자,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당연히 좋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에이치피 십이 퍼센트 회복이라는 십이 퍼센트 회복이라는 필살기가 있고요. 이 친구도 다만 아쉬운 거는 링크에 기록 수급 관련은 없지만은 공격력이 워낙 잘 나오고요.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또 공격력 더 나오니까 좋은 것 같고, 이 친구 말더라, 말더라도 아니더라도 자, 이 친구도 있죠. 이 친구도 극한 제트각성 돼 있는데 역시 말씀드린 대로 민첩 순수부보다는 좀 더 좋아진 능력치로 빠진 게 아닌가 생각되는 체력 순수부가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그야말로 뭐 서포터기 때문에 음, 음, 서포터기 때문에 체력 순수부는 쓸 일이 많을 것 같고요. 지능 순수부랑 민첩 순수부 중에 고르라면 당연히 저는 지능 순수부를 고르겠습니다만은, 뭐 지능 순수부가 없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극 민첩 덱이 약하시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전혀 뭐 써도 문제가 없는, 어, 지능 아니면 뭡니까 그 민첩의 순수부 같고, 아까 말씀드린 초사이언 쓰리오공은 어, 이 친구죠. 이 친구 용권 쓰는 친구, 민첩에 비하면 약간 애매하지만 예전보다는 더 좋아진 극한의 제트각성 통해서 말이죠. 이 친구와 라인을 같이 하는 게 이번 순수부 민첩이 아닌가 싶고, 이런 비슷한 라인이 많이 나옵니다. 보니까는 일판 따라간다면은 뭐, 어, 초사이언 쓰리 베지터 같은 경우도 약간 애매하게 좋아지는 친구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음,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나 있는 캐릭터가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세지는 거는 뭐 언제나 환영이고요. 이번에 민첩 순수부 사실 언제 써보겠습니까? 옛날에 저 진짜 엄청 초반 때 저 에이치피 올려주는 뭐 리더 스킬이었나요? 그거 개꿀 빨면서 아이템, 아이템 얻고 막 이럴 때, 가난할 때, 제 랭크 막 오십일 때 이런 데 많이 썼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거의 안 썼거든요. 다만 이번에 극한의 제트각성 통해서 썼다는 얘기는 뭐 그만큼 음, 좀 좋아졌다라고 할 수 있겠고, 언제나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가 세진다는 거는 활용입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뽑기하시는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개인 보시기 바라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민첩 순수부 한번 써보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나 싶은데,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수부 동일, 동일한 명의, 동일한 명의? 같은 이름, 네, 동일한 명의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음, 상황에 따라서, 어, 맞게 쓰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리고요. 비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